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드디어 저의 제이의 고향, 저희 엄마보다 여기 있는 직원분들을 더 많이 보는 네, 그 가든모터스 왔는데요. 에이씨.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네, 제가 이번에 새로 입양을 한 건데 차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한번 먼저 앞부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라지에터가 지금 이게 새 부품이잖아요. 이게 원래는 어, 앞방 사고가 좀 크게 있었던 매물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감안은 하고 싸게 샀으니까 약간 그런 생각으로 이 라지에터를 재생을 썼던 거예요.
이게 전에 건데
맞아.
여기가 파손이 돼서,
어, 와. 이거를 그냥 이렇게 그냥 땜질해 놓은 거잖아요. 지금 이게 깨진 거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브라켓짜리인데 앞쪽에서 파손, 이게 충격이 오면서 라지에터가 밀리면서 여기가 다 깨진 건데, 이런 데가 이걸 다 붙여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어떻게 근데 수리를, 라지에터 수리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잔존물로 이제 아마 이제 이 전에 타시다가 사고 나신 분은 그냥 이제 사고 난 상태로 이제 수리가 감당이 안 되니까 매각을 했을 거고, 그걸 고쳐서 이제 상품화, 예, 상품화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이제 수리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이제 저렇게 수리를 한 거죠.
예. 네. 음. 싸게 싸게. 어. 음. 완전 그러니까 굴러만 갈 수 있게 수리를 한 거네, 진짜로.
그지? 예. 다음 차주는 나올라라고.
그러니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 가지고 오자마자 라지에터를 먼저 갈아줬고요. 이쪽 센터 얘네들도 보면은, 네, 이게 지금 혼이거든요. 크락션? 크락션 혼인데, 네, 얘네도 지금 얘는 고정이 제대로 되지도 않았죠. 에프엠대로 하는 데가 있고 아니면 그냥 싸게 싸게 하는 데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싸게 싸게 수리를 한 것 같아요. 보면은 라이트 같은 것도 여기 보면 이렇게 인두로, 인두로 지져가지고 이렇게 다시 재생을 썼고요. 그리고 이 프레임 같은 것도 보면은 이게 지금 사고가 난 차량인데, 이 프레임 보면 여기에 지금 여기, 여기 안 보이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 예, 여기 보면은 용접한 게 보이는데 완전 쌈마이 용접입니다. 쌈마이 용접 진짜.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여기 보시면은 용접이 되지도 않았어요. 여기 보면 여기 크랙이 보이거든요. 예, 크랙도 <laughs> 보이고. 예, 이거 차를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전라도 광주에서 꽤 오래 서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면 여기 먼지가 지금 엄청 많죠. 전손을 안 치고 차를 어떻게든 수리를 해가지고, 예, 차량을 어떻게든 수리를 해, 싸게 싸게 해가지고 고쳐서 가지고 왔는데, 예, 그게 또 제 손에 들어왔네요. 음, 수건 돌리기라고 하거든요. 예, 제 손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고쳐야 할 부위가 라지에터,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게 지금 이제 프론트 쪽인데요. Lower arm이 있고 upper arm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바퀴를 이렇게 잡아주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상단, 예, upper arm이 upper arm ball joint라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볼 조인트가 지금 망가져가지고 이것도 지금 upper arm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국내 재고가 없대요. 예, 근데 또 요즘에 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거를 직수입을 한다고 해도 기간이 꽤 어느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 도어 패널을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도 지금 다 띄어놨잖아요. 띄어놓은 이유가 이쪽에 이제 유리를, 유리를 이렇게 올리는 기어가 있거든요. 그 기어 부분이 파손이 돼가지고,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제 수리 진행 중이고요. 어, 그리고 이쪽 뒤에 또 보기에는 지금 정상처럼 보이는데, 이거를 제가 alignment가 바퀴가 계속 틀어져 가지고 alignment 값이 안 나와 가지고 보러 가니까 왜 안 나올까 해서 알아보니까 얘도 지금 리어 쪽에, 예, lower arm 있죠? 예, lower arm이 앞쪽에 있는 lower arm ball joint가 얘도 깨졌다고 합니다. 예, 서비스 센터에서 부품을 주문해 왔습니다. 예, 이게 이제 rear lower arm이고요. 아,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가격이 오십사만 사천육십 원입니다. 음, 오십만 원짜리 부품. 참, 이게 오십만 원이라니. 네, 그렇네요. 네, 벌써 부품 가액만 대략 한 삼백만 원. 네, 삼백만 원이 우선 지금 사천삼백구십만 원에 사왔다고 되게 자랑을 했어요. 이거 어? 공구년식의 이런 빨간색 이거 원칠이거든요. 이쁜 컬러를 어? 사천삼백구십에 떠왔다고, 사고차지만 어? 떠왔다고 와 이러면서 자랑을 했는데, 네, 떠오자마자 삼백만 원을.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중고차를 구입을 하시면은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그 다음에 뭐 그런 관련된 케미컬류 모든 걸 다 교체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우선은 네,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그 다음에 대우 한번 케미컬류 한번 교체를 하고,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총체적 난국입니다. 근데 얘가 보니까 얘 지금 보면은 운전석 이게 프론트 운전석이잖아요.
이거 허브, 허브 베어링. 네. 전체적으로 이 차는 좌측으로 충격이 좀 심했을 거예요.
충, 충격이 예.
그러니까 이제 조인트라던가 이런 부품들 때문에 좀 충격이 있었을 건데 아마 이것도 그냥 썼겠죠.
네. 네.
교환한 적이 없으니까 이제 발견을 해서 소음 때문에 점검을 하다가 보니까 발견이 된 거라 교환을 한 거고, 이것도 뭐 허브가 붙어 있는 상태, 이게 지금 프레스로 눌러서 이 빼낸 거고,
음, 네. 네, 네. 냉각수 한 몇 리터 들어가요?
아예 다 비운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는 매뉴얼로 봐야겠지만 어제 넣은 것만 해도 한 오 리터 될 것
근데도 지금 에어 빠져가지고 지금 더 들어가잖아요. 랩 엔진 오일을 이제 넣으려고 하는데 회전 질감이랑 그런 거 되게 소음 그런 게 되게 좋았었거든요. 되게 부드러웠었거든요. 만족을 꽤 해서 이번에도 역시나 랩 엔진 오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수리도 개판으로 해놔가지고 엔진 오일 컬러도 진짜 궁금해요. 과연 어떤 국간장 색이 나올지. 뭐.
똥색일 것 같아, 똥색.
그쵸, 완전 똥색일 것 같고. 이거 우선 에어 필터를 봐도 답 나오겠죠.
같아요.
예, 뭐 그런 그렇죠. 예, 우선은 에어 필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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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합니다. 어우, 지금 이게 엔진 오일 필터인데
오일도 엄청 안 갈았나 봐요.
와, 오일 상태도 진짜 안 좋아요. 지금 보면 완전 찐덕찐덕해 보이는 거 보이시죠? 네, 사고 수리도 개판으로 했지만 역시나 이런 엔진 오일 관리도 역시나 안 돼 있던 차였는데 눈으로 봐도 그냥 무슨 거의 뭐 홍삼액처럼 찐덕찐덕한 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지금 엔진 오일을 관리를 진짜 안 돼 있는 차거든요. 이 차가. 이번에 엔진 오일을 넣고 한 천오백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미만 정도로 탄 다음에 그 다음에 엔진 오일을 한번 교체를 해주는 게 좋아요. 우선은 우선 뭐 오일색이 예, 뭐 국간장 수준이 아니라 <laughs> 진짜 그냥 검은 물이 나옵니다. 검은 물 지금. 아, 심각하네요. 기존에 들어있던 엔진오일 필터였고요. 이게 이제 바꿀 거. 색깔도 색깔인데 이게 오일 필터 같은 경우는 압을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수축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수축도 되고, 그다음에 이게 나중에 더 심해지면은 뒤틀려요. 돈 그거 몇만 원 자고 했다가 엔진 뻥 나면은 진짜 몇백에서 몇천만 원 쓰거든요. 이런 거 아끼지 마세요. 엔진 오일 같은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구구칠 때도 그랬고 아우디 에스팔 때도 그랬고 되게 만족을 되게 많이 해서 이번에 다시 요거 알팔에도 다시 랩 엔진 오일을 넣어주려고 합니다.
We can come back, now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이게 lower arm이거든요. 사람으로 따져서는 뭐 골반 같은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이런 lower arm에 보면은 여기가 부러졌어요. 이게 이런 경우는 저도 솔직히 처음 보거든요. 이렇게 부러진 거는 이 상태로 계속 차가 다니다 보니까 되게 위험했었죠. 이게 볼 조인트도 이게 나가면 여기서 소리가 나거든요. 찌그덕찌그덕.
방향은 맞겠죠? 순번이 다르죠.
어, 그러겠죠. 아, 좋다. 새거. 어? 이렇게 또 제 차가 또 신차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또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돈을 쓰는 거죠.
A few moments later.
차를 사오자마자 예방 정비 겸 이제 케미컬류 교환 겸 그다음에 이제 문제 있는 부품들을 교체를 했는데 총 얼마 들었냐면은 아, 총 여기 예, 삼백육십만 팔천육백구십삼 원. 토탈 공임하고 부품비랑 다 해서 어, 삼백육십만 원인데 여기다가 이제 rear lower arm까지 하나 결제 오십만 원짜리를 해야 되니까 또 정비 보는데 사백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아, 이거 구겨버리고 싶네요, 이거. <laughs> 이게 차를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차를 한 사천 중반에 구매를 해왔는데 키로수가 공구 년식에 키로수가 팔만 킬로짜리를 사왔어요. 그래서 일부러 좀 키로수가 낮고 사고가 있지만 사고 수리를 어느 정도 해놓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요거를 사왔는데, 무조건 중고차를 사오시면은 케미컬류를 꼭 교체를 하세요. 케미컬류 그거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아끼려다가 엔진 뻥 나면은 진짜 뭐 오백에서 천만 원 이렇게 액수를 쓰게 되거든요. 이것도 뭐 결제해야죠. 카드 십이 개월 되죠? <laughs> 십이 개월.
백 개월 돼
아, 백 개월도 돼요? 아, 삼십 개월 되나요?
해볼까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발, 과장님 갈게요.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 아우디 R 팔 예, 수리 영상 또는 예, 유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